저주해제. 무조건 저주해요. 자, 도장님도 옆구리 한번 찔러보세요.
일, 이, 삼, 사, 왼쪽, 오, 육, 칠, 팔 오른쪽.
찌르세요. 자, 짝수, 홀자, 짝 오조.
아, 칠, 팔, 파가 법사가 다 몰렸구나. <laughs>
이렇게 짝, 홀짝 짝으로.
눈보라를 한 번씩 쓰는데 이동하는 눈보라거든요. 피해야 됩니다. 자, 저주해제 이거예요.
어, 보셨죠? 냉기.
냉기 느껴지죠?
이게 냉기 피해거든요. 계속 들어오잖아요, 냉기가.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, 냉기. 그래서 냉기 셋을 안 맞추면은, 이 버틸, 힐러가 힐러로 감당이 안 돼요. 그래서 저희가 이거 티탄 빨고,
자, 이제 공중예요.
힐러는, 힐러, 힐러는 숨,
이제 자, 상계해야 돼요. 상계. 상계에서 얼음화살 맞으신 분들 위치를 기억해 두고 있다가 두 번째 쐈어요.
여기,
다섯 번째 쏘면 얼음화살 뒤로 가야 돼요. 무, 미리 가 있으면 얼음화살, 아니, 먼저 맞아. <laughs>
이게 냉기비 있잖아요, 냉기비. 이거 무조건 피하셔야 돼요. 맞으시면 안 돼요.
다섯 번째 쐈어요. 숨어요. 얼음 기둥 뒤로.
지금 이게 얼음 기둥 이제 이렇게 까시면 안 돼요, 이제.
오, 사, 삼, 이,
그래서 나중에 이제 동령님,
숨어요. 숨어.
일.
동령님, 숨, 숨으신 분만 살 수 있어요. 몇 분 숨으셨네요. 오케이.
자, 원래 내려오고 조금
똑같아요.
자리
이제 이렇게 내려올 때도 뒤로고, 올라가면 사람, 사람 말짓을 하고.
얼굴 보고 왔으니까 뭐.
<laughs> 자, 부활하시고, 입구에서 분배할게요.
<laughs>
냉기세 그래서 맞추시라는 거예요. 다음 주 이제 가야 하니까 냉기세 맞추세요. 냉기세 맞추시고, 냉보, 이제 냉저, 냉, 냉기 보호 물약 갖고 오시하고,
돼 가지고 안 돼.